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의롭게 여길 만한 요소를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오늘 본문 3절을 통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아브라함 자신에게 전혀 속하지 않은 의가 주어졌음을 말하고 있죠. 때때로 우리는 성경에 나온 신앙의 선배들을 따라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야겠다는 결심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믿음의 선배들이 어떻게 살았냐를 보여주기보다 하나님이 흠 많고 불완전한 자들을 어떻게 자신의 백성으로 만드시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비롯해 성경에 등장하는 모든 인물을 보면 우리는 그들 모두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없이는 그들도 우리와 같은 사람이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린 한 발짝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린 늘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은혜 아래 거해야만 합니다.